아이고야.
생크는 뭐 어쩔 수 없고 다시 해볼게요.
와, 근데 이것도 요즘 심해졌어요. 생크가 거의 없다가,
생크가 나, 나는 조건이 뭐냐면 여기 맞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스윙 습관이 이거잖아요.
이거. 네.
지금 패턴인데 저스틴 토마스는 어떻게 해요, 스윙?
걔도 올라오는데. 네, 맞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이쯤에 내려와 있어요, 다. 근데 임팩트 할 땐 이렇게 돼요.
아, 내려와 있다고? 음.
들어보세요. 백스윙 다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릴 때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쵸.
여기까지는. 근데 임팩트 할 때 이렇게 들어가요.
임팩트 할 때는 들어간다.
스윙 보신 적 없어요? 다운스윙까지는 나오거든요.
네, 그쵸.
나오죠? 여기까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차죠. 다시. 그쵸?
아, 쫙 펴주는 거죠.
뒤로, 뒤로 가졌죠.
예, 공간이, 공간이 계속 있는 거구나.
네, 공간이 넓어지잖아요. 다시. 그러니까 여기서 왔다가 임팩트 할 땐 이렇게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은 근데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요.
보면 그렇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둘 중 하나예요. 여기서 이렇게 나올 거면 잘 차든가 아니면 그냥 붙여놓든가. 그래야 공간이 넓어지죠.
이게 오른쪽 발을 제가 엄청 쓰려고는 하는데 아무리 쓰려고 그래도 여긴 감각이 제로예요.
음. 음? 네?
오른발이 감각이 제로예요. 그러니까
왼발잡이세요?
아니요? 오른발이 아니요, 오른발로 차죠.
공, 공 왼발로 차세요? 이건 아니에요. 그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렇게 감아놓고 여기서 하체를 이렇게 쓰는 걸 할 거예요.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쓰는지. 그러니까 이거 힙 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배에 힘 주고 flexion 말아놓고 턴 가보세요. 그쵸? 얘가 나가는 게 아니라 얘가 힘을 써서 뒤로 빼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쭉. 그렇죠. 그대로 쭉 밀어내요. 그렇죠. 이 느낌이에요. 다시 턴. 열 번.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잘하셨어요.
와.
내려놓고. 그래서 일단 제자리에서 하체 턴 해보세요. 그렇죠. 이거죠. 셋업 해보세요. 잘하셨어요. 어드레스 서보세요. 자, takeaway 여기까지만 들어보세요. 방금 알, 넓게 쭉 써서 하체 턴 하는 힘으로 쭉 칠 거예요. 쭉 가보세요. 그렇죠. 피니시까지. 그렇죠. 이런 느낌. 발끝까지 넘어가고 takeaway까지만 백, 둘, 턴. 그렇죠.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 크게 하지 마시고 takeaway, 턴. 그렇죠. 하체 쓰이는 것만 한번 볼까요?
아,
보세요. 바뀌었죠? 그렇죠. 공간 되게 넓어졌죠?
넓어졌고 일단 이게 knee kick이 없네.
그렇죠. 자, 여기서 저거만 바꿔도 네. 그렇죠. 공간 엄청 넓어졌죠?
어.
네, 이렇게 쓰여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Hip turn. 아, 그렇죠. Good. 좋네요.
아.
아, 잘 쓰시네, 이제.
일단 이게 신경 써야 되는 게 어드레스 때 말아놓는 게
네. 셋업 말아놔야 돼. 네, 그게 큰 게 어디를 서보세요. 이걸 원래 운동하셨어요?
예전에요.
뭐야?
<laughs> 헬스요.
뭐야? 아, 그치. 이 아치를 만들면 로테이션은 쥐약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어, 아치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 이렇게 하면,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려보세요. 안 돌죠?
네.
다시 말아보세요. 돌려보세요. 잘 돌죠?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골반이 flexion 됐다 그러거든요.
네.
반대는 익스텐션이라 그러고, 복부를 기준으로 익스텐션은 배가 늘어난 거고 flexion은 웅크린 거예요. 그래서 웅크린 상태에서 몸이 돌면 이렇게 잘 돌아요.
네. 잘 돈다.
그래서 takeaway 넓게 갔다가 exten, flexion 해놓은 상태에서 hip turn으로 쳐보세요. 그렇죠. 이런 느낌이죠. Good.
아,
동작이 아예 바뀌었잖아요. 그 구질하는 거 하고 여, 그 여기에서 flexion 해놓고 hip turn 쭉 들어가는 우측 둔부 써서, 그렇죠?
음.
이것만 해도 해결 많이 되시겠는데? 한 일 년 있다, 일 년 있다 봬요.
될 것 같아요.
프로 따고 배우면 되겠네. 일 년 있다가. 네?
어, 어, 요거 느낌 너무 좋은데?
Hip turn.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엉덩이가 쑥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도 약간 우측 골반이 들리면서 안 되는데 이거를 제자리에서 연습을 돌려요. 돌려요. 여기 써야 돼요. 그렇죠. 얘는 잡아놓고 여기 구겨지죠. 그럼 이것도 연습하는 게 어떻게 되냐면, 아니 아니 보세요.
음, 아, 네.
얘를 잡고 이렇게 돌리면서 얘를 써볼게요.
아,
그러면 상반신의 움직임도 팔은 머리 위, 그렇죠. 여기서 돌리면서 hip turn 들어갈 거예요. 고개는 고정. 여기 쭉 늘어나죠?
네.
구겨질 거고 살짝 굽히고 엉덩이 쓰고 여기에서 쭉 들어간 상태에서 호흡을 크게 마셔보세요. 뱉으세요? 마시면서 여기 넓, 넓혀요. 뱉어요. 넓혀요. 뱉어요. 쭉 더 넓히고 쭉 뱉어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요거 좀 많이 하세요.
오, 힘든데?
장난 아니죠. 갈비뼈 사이사이 다 늘어나죠.
네.
음, 이렇게 돼요.
아, 여기 근육이 또,
그래야 여기도 익스텐션 되잖아요.
음,
네, 회전이 잘 들어가면 익스텐션 쫙 돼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하체 턴. 그렇죠. 아, 이번에 하체 너무 잘 썼어요.
아, 느낌 빡 왔어요, 여기.
네, 너무 좋죠. 보세요, 동작. 엉덩이 하나도 안 나가고 쫙. 처음 거랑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지금 건 딱 하면서 코어에 힘이 빡 들어갔어요.
아, 완전 다르죠.
어우, 다른 사람인데?
하체 쓰는 게 완전 다르죠.
아, 이거는 제가 오른 다리를 뭘 어떻게 해야지, 뭐 이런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진짜, 그냥 저거 들.
아, 그렇죠.